뭔가 아, 사람들은 쉽게 그래요. 교회 가면 재미가 없다. 재미가 없다는 말보다는 행복하지 않아요. 행복하지 않아요. 행복을 못 느끼겠어요. 그러니까 뭐 가정을 떠나는 그런 모습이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정말 그 행복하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좀 찾아야 되겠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도 생활은 물론 또 우리들이 이 그 일상생활 속에서 어, 예컨대 뭐 어떤 놀이를 한다든가, 어, 제가 이제 얼마 전까지 그 요즘에 유행이 되고 있는 파크 골프 담당 신부를 일 년 동안 주교님이 또 하라 그래서 했어요. 거기에 제가 파크 골프 담당 신부를 하면서 그분들에게 임원들에게 굉장히 강조드린 것이 그냥 시간 많으니까 놀러 나간다 이따위 소리 하지 마라. 정말 이 나에게 이런 귀중한 좋은 시간을 주셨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이런 시간이 되지 않냐. 거기 제가 이제 교포 사목을 할 때도 요즘에 이제 파크 골프들이 대세지만 하여튼 골프가 많이 유행이 되는데 이 골프 치러 간다 그러지 말고 십팔 처 하러 나간다고 이렇게 해라. 이게 아니, 그 예수님이 십사 처까지, 십사 처까지 얘를 다 있잖아요. 그런데 십사 처까지 하고 다음에 예수 부활하신 묵상합시다. 십오 처, 십육 처 예수님 승천하신 묵상합시다. 아, 그리고 성령 강림을 묵상합시다. 예수님 재림을 묵상합시다. 이렇게 십팔 처를 해가지고 하고, 이게 할 때 굉장히 그, 저는 골프를 안 쳐서 몰라요. 그런데 골프 칠 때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된다 그럴 때, 그러니까 세상의 죄를 없애는 마음으로 쳐라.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세상의 죄를 묻어버리는 이런 마음으로 쳐라. 얼마나 그, 저, 이 놀면서도, 어, 오락에서도 좋은 거냐 그러는데, 정말 우리들이 그 일상생활 속에서, 어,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되고.